안녕하세요. 경기도교육청 청소년방송 리포터 서지민입니다. 여름이 가까워오는 5월의 끝자락입니다. 요즘 날씨가 정말 좋은데요. 집에만 있기 아쉬운 날 방문하기 좋은 곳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양주의 회암사지와 회암사지 박물관인데요. 지금 바로 저와 함께 둘러보시죠. 승려들이 참선하는 선방으로 사용된 서승당 모형과 회암사지에서 발견된 기와와 불화 등 다양한 유물을 통해 회암사의 역사와 문화를 볼 수 있는 이곳은 회암사지 박물관입니다. 회암사지 박물관은 고려 말과 조선 초 최대 왕실 사찰이었던 회암사의 역사와 위상을 재조명할 수 있는 곳입니다.
양주 회암사지는 1964년에 국가사적으로 지정이 되었고요. 1997년부터 2015년도까지 20년 정도에 걸친 발굴 조사를 통해 회암사지의 이런 역사적 위상이 드러났는데요. 회암사지는 이제 언제 창건되었는지는 명확하진 않지만 1174년에 금나라 사신을 회암사에서 맞았다는 기록을 통해서 고려시대 이제 중기 이후에는 이미 창건되어 있었고, 조선시대 들어오게 되면서 조선을 건국한 태조 이성계, 효령대군, 그리고 세조의 비였던 정희왕후, 그리고 명종의 어머니였던 문정왕후까지 왕실 인물들의 대대적인 후원을 받아서 왕실 사찰로서 크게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조선시대는 유교를 국교로 한 시대였기 때문에 불교가 굉장히 탄압을 받아서 아마도 폐사 시기는 명확하진 않지만 가장 마지막에 후원하였던 문정왕후 사후에 1566년부터 임진왜란 사이에 폐사된 것으로 그렇게 추정이 되는데요. 20년 동안의 발굴을 통해서 그런 당시의 왕실 문화와 불교 문화를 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유적지로서 가치가 있습니다.
박물관에 나와 넓은 잔디를 걷다 보면 회암사가 나옵니다. 양주 회암사는 고려 말 조선 초 당대 최고의 왕실 사찰이었는데요. 태조 이성계가 자신의 아들 태종에게 왕의 자리를 물려주고 찾은 곳이 이곳 회암사일 만큼 왕실과 깊은 관계를 맺고 있었던 곳입니다. 지금은 회암사의 터만 남아있지만 이 모습만으로도 크고 웅장한 모습이 그려집니다.
네, 사는 곳이 양주라서 회암사지 자주 오는데 넓은 잔디밭과 좋은 문화재가 있어서 아이들 문화재 학습에도 좋고 같이 가족 나들이 하기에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고려말 학자인 목은 이색이 근엄하고 아름답기가 동방에서 최고라고 찬사를 보낸 양주 회암사. 조선의 불교를 이해하고 직접 눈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그런 회암사의 터가 남은 이곳 회암사지에 산책도 할 겸 한번 다녀오시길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청소년방송 리포터 서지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